자기야, 일어나. 우리 가족이 오고 있어.
와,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.
아, 진짜 깜짝 카메라 아니라 진짜 현실이야. 아, 이 진짜 실제 상황이야. 나도 오늘 까먹었다가 방금 이제 연락을 받아가지고. <laughs> 아니, 이거 칠면조야 뭐야. <laughs> 뭘. 지금 너무 이쁘다.
증거 혹시 보여줄 수 있어?
증거? 나도 자고 있는데 카톡이 왔어. 음, 공작새 같아.
뭐, 그, 그니까 어머님이 오신다.
그러니까 가족 다 같이 지금. 동생들도. 근데 집에는 안 올 거야. 엄마만 이거 집 놀러 올 거고.
몽아, 이거 진짜로 내가 같이 저거 해야 돼.
서로 불편하니까. 우리 가족도 모르고 유미도 몰랐던 상태잖아. 그래가지고 그냥 식사할 거면 다음에 제대로 약속을 잡고.
혹시 고의인지 실수인지 여쭤봐도 돼?
진짜 실수야.
<laughs> 근데 카메라 때문에. 오늘 집콕 브이로그 했어가지고 나는 그냥 꼬질꼬질한 상태에서 너랑.
<laughs> 이게 너무 좋아. 너무 이뻐. 일단 나 준비 좀 할게.
아니, 그럼 나는 준비해야 돼.
<laughs> 아니 자기.
비켜봐.
나하고 미안해.
아, 미안하냐.
내가 까먹어가지고 무리를 빚었다고. 양측에 사과할게 내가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공주님.
일단은 일단은
아저씨 같아.
<laughs> 멍이야, 너 그만 시비 걸어줄 수 있어? 혹시나 너 진짜 너무 미안해하지 마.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멍이야 충분한 설명을 했고.
맞아.
느끼야 사라져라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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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사라졌나? 정신 차려. 깨어나, 깨어나. 이쁜 모습 보여야지.
지금 이뻐. 충분히 이뻐.
슈!
슈.
뭐 이게 뭐야?
그거 괄사. 얼굴 이렇게 붓기 빼는 거.
이걸 왜?
자기 괄사 싫다며.
괄사가 뭐야?
얼굴 붓기 빼는 거.
근데 너 왜 내가 저기서 생쇼할 때 이거 아이템을 <laughs> 안 줬어?
아니 자기 부...
어? 뭐 이거 효과 미쳤는데?
와 진짜? 이쪽이 한 거고 이쪽이 안 한 거야?
둘 다 있는데.
그거 대박이다. 이 핸드폰으로 영상 찍고 있는데 핸드폰 찾고 있었네. <laughs> 유미가 웃었다.
흠, 흠.
여기는 일 인분 있어서 일 인분에다가 대창 추가해줄까? 아니면 그냥 이 인분 해줄까? 칠천 원 차이거든? 이러고 외출한다고 했을 때 엄마의 반응은? 으, 으, 재밌겠다. 자기도 거들어줘야 돼.
어.
어? 공주님 같고 예쁜데요? 이렇게 내 편 들어줘야 돼. 알겠지? 엄마 편 들면 안 돼.
그건 조금 힘들다.
연습해. 시작. 엄마 나 이러고 나갈 거야. 우견아 너 정신이 진짜 드디어 출타했구나. 어 뭐야?
어?
나 이러고 나갈 건데? 유마 어때?
어? 공주님 같고 이쁜데요?
<laughs> 좋아.
재밌겠다.
어어어. 엄마 알았다. 엄마 알았다. 양키동.
잠옷인데 뭐 하는 소리야.
아니 공주가 어? 유마 이거 안 이뻐?
아니,
어떻게 생각해?
공주 같고 이쁜데 왜요?
그냥 미친 거예요. 갈아입으세요.
그래.
옷 갈아입을 거지?
아니? 여기 위에 후드티만 입지 마.
너, 너랑 다닐 때도 저따구 짓을 하고 다니니?
줬다고 지시라니.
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해요. 오늘 조금
가자.
위에다 있는
끌까요?
아, 따뜻하잖아.
아니 원래 저러진 않아요. 오늘 조금 이제 기분 좋아서.
여기도 같이 가서 먹자.
이미 시켰어, 밥. 얼른 우리끼리 후딱 가족끼리 가자.
양말.
양말 안 신어.
양말 여기 있잖아.
아우 뭐야.
이거 이거 두꺼운 신발이야. 갔다 올게, 유마. 밥 먹고 있어.
어. 안녕하세요. 밥 먹자, 밥 먹자. 나 밥 먹어야 돼. 근데 그 전에 진짜로 이거 스케줄 짜야 돼.
나는 저거 먹을래. 아, 맛있겠다.
와.
아, 그래? 잠깐.
어묵은 어떻게 해요? 아, 그러면 네 개. 나 이런 데 태어나서 처음 와봤어.
진짜?
멍이가 사준 낙곱새. 음, 조랭이 떡.
그래. 음!
어느 게 나아?
일단 샤인머스켓 진짜 맛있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거 산약이 하나 갖다 줘. 우리 하나 가져가고 두 개 가져가.
응. 음, 맛있다.
아, 근데 이거 너무, 너무 쫀득해.
그 맛이지.
그래?
응. 왜?
저거 잠옷 입고 나온다고 엄마한테 혼났거든.
뻥치지 마. 엄마한테 욕 먹었어. 자모. 어때? 근데 공주님 같지? <laughs> 소고기, 소고기. 보내? 아, 가나요?
묵은지 소고기
묵은지 소고기, 아, 하나 당첨됐습니다.
닭발살? 어?
몇 접시야, 엄마?
멍이네. 이렇게 오래 있어 보니까 의자가 굉장히 불편하네. 의자 하나 사줘야겠어. 일어나세요. 음. 님 그거 개인기 알려주시면 안 됨. 어?
어, 이거 유미야, 이거 엄마가 너 먹으래, 젤리.
아, 감사합니다. 누가 나한테 개인기 알려달라는 거야. 그거 개인기 알려주시면 안 됨? 했는데 어, 딱 어머님이 오신 거야.
어.
내가 계속 일시정지 해놨지.
어.
아, 주수 주수. 갑자기 장모님 오셔서 <laughs> 이해해 주시더라고.
<laughs> 와, 진짜?
저거 어 그, 그래서 알려줬지.
<laughs>
소고기 육전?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어딨어?
여기 옆에. 불에 구워 먹는 마시멜로 아이스크림.
어디? 아, 그러네.
타코, 타코야키도 있다. 어, 엠지샷.
엠지샷이 뭐야?
엠지샷 한 번만 찍자.
그게 뭐야? 이게 엠지샷이야?
응.
이게 왜?
이 위에서 찍는 거. 엠지샷 한 번 찍어줄게.
엠지 엠지
어.
엠지 엠지.
아, 진짜. 유미는 어쩌다 보니까 상의 탈의를 했어요. <laughs> 아니, 유미가 이제 우리 엄마 볼 일 없다고 바로 벗어 제꼈네.
에, 다 같이 엠지. 뭐야 이게? 엠지.
레알 아재 같아. 뭐 하나 배우면 계속 그거 하는 거.
아이씨 진짜.
근데 나는 진짜 오늘 솔직히 감동이야.
뭐가? 뭐가 감동이야?
갑작스럽게 이렇게 했는데. 아! 음.
미안 미안.
자기 젖꼭지. 족장님 같아.
진짜 맨날 말해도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담요를 그렇게 덮으니까 레알 족장이야.